예, 안녕하세요. 빨간토끼입니다. 유안타 제팔 호 스팩 이 일차 청약 경쟁률이 십삼 시 현재 사십육 대 일 정도 나오죠. 네, 어제 이 점 오 대 일이었나요? 어, 많이 올랐어요. 네. 보통 보니까 한 백 대에서 한 이백 대 일 정도 나오는 것 같고, 어, 균등 배정 수량이 있으니까 균등 배정으로 뭐 어느 정도 받고, 오전에 영상 올렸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느 정도 받고 비례 어느 정도 받아서, 어, 계좌가 많다 그러면 계좌로 두 개나 세 개로 균등만 받아도 오백 주 이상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아, 그리고 참고로 오늘 유안타 제육 호 스팩 코스닥 시장 상장 예비심사가 승인돼가지고 오늘, 어제까지 정지였는데 오늘 거래가 됐죠. 관련 기사를 보면은, 네, 유안타 제육 호 기업 인수 목적 합병 대상 법인인 다보링크는, 네, 이천 년 설립된 통신장비 업체고, 네, 이 업체랑 예비심사를 승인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. 네. 자, 이거는 네이버 주식이죠. 유안타 제육 호 스팩 오늘부터 거래가 됐어요. 어제까지 거래가 정지되어 있다가 지금 마이너스 십삼 점 칠구 퍼센트인데, 네, 오늘 시가보다 떨어졌다는 거죠. 보면은 시간대별 시세 나오죠. 아홉 시에 이천칠백팔십오 원에서 좀 떨어져가지고 현재 이천이백이십오 원. 뭐 이때 팔았으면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, 예, 수익을 올렸겠네요. 육 호 같은 경우에. 음, 월봉 차트를 보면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부터 나오네요. 이때부터 해가지고 한 일 년 육 개월, 일 년 사 개월, 육 개월 정도 걸렸죠. 네, 그러니까는 작년 구월에 어, 뭐 인수합병 된다는 기사가 떠가지고 조금 정체를 하다가 거래 정지된 이후에 지금 오늘 이천칠백구십 원에서, 네, 시가는, 네, 이 정도에서 형성이 됐고, 어, 스팩은 보다시피 기간이 좀 오래 걸려요. 네, 어차피 뭐 당장 인수합병 하는 게 아니라 한 이 년 정도 보고, 이 년 육 개월 그 정도 보고, 예, 여윳돈으로 은행에 적금 넣는 것보다는 언젠간 올라가겠지. 예, <laughs> 알박기의 심정으로. 네. 네, 아래 데이터는 오전에 영상 올린 데도 있, 있을 거고요. 네, 보면은 균등 배정으로 보통 삼백, 사백 주, 뭐 육백 주, 이백 주 이렇게 배정을 받으니까 일단 계좌가 많으면은 균등만 받아도 뭐 오백 주 이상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저는 뭐 계좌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균등을 넣고 좀 이따 세 시에 최종 경쟁, 세 시나 세 시 반 정도에 최종 경쟁률을 보고 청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시간대별로 경쟁률을 올려드릴 테니까, 네, 하실 분들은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고맙습니다.